안녕하세요. 코빗의 피터입니다. 네, 오늘은 이틀 후로 다가온 이더리움의 런던 하드포크에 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심과 기대를 갖고 있는 런던 하드포크가 어, 약 사십팔 시간 후에 실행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릴게요.
사십팔 시간 후면은 한국 시간으로 어, 팔월 오일 한 오전쯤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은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천이백만 구십육만 오천 블럭에서 실행이 되는 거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어, 이 블록체인 얘기할 때 이 시간의 계산은 우리가 흔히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그런 시간 개념이 아니라 블럭이 생성되는 그 타이밍을 가지고 시간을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말씀드린 블럭이 생성되는 타이밍이 대략 사십팔 시간 후로 이렇게 예상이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 시간을 얘기할 때는 대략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블럭이 생성되는 그 타이밍은 특히 이런 작업 증명 방식인 경우에는 그 생성되는 타이밍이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시간이 아니라 이런 블럭 생성되는 시기를 생성되는 블럭의 개수로 시간을 측정하는 게 보통입니다. 어쨌거나 이 블럭이 생성되는 이 타이밍은 뭐 처음에 예상했던 거와 달라지지 않았어요. 한 이 주 전부터 약간의 일정이 변경된 가능성이 좀 논의가 된 적이 있습니다. 이 런던 하드포크를 테스트하는 과정에서 클라이언트 소프트웨어에서 버그가 발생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를 일정을 연기해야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도 오고 갔던 것 같은데 최종적으로는 그냥 예상대로 진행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런던 하드포크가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는 이유는 이아이피 일오오구라는 개선안이 반영되는 시점이 런던 하드포크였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주목을 하고 있는 거죠. 이아이피 일오오구에 대해서는 전에 다룬 적이 있지만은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기본적으로 이더리움 네트워크 수수료, gas fee를 측정하는 방식을 좀 더 효율화하는 그런 개선안입니다. 근데 이 이아이피 일오오구의 적용에 대해서 좀 잘못 알려진 사실들이 몇 가지 있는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 개선안을 적용을 하면은 네트워크 수수료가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고, 개선안을 적용을 하면은 바로 이더리움의 발행량이 마이너스로 돌아선다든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조금 다릅니다. 일단 수수료 이아이피 일오오구 개선안은 수수료를 측정하는 체계를 효율적으로 하는 것이지 수수료를 다운시키는 목적이 아닙니다. 기존의 수수료 측정 방식은 일종의 비딩 시스템이었죠. 그래서 네트워크 상에서 거래를 하고 싶은 사람들이 수수료를 경매하는 식으로 비딩을 하였고, 그러면 이제 블록을 생성하는 사람들이 가장 높은 수수료를 비딩하는 거래부터 블록에 담게 되는 거고요. 그렇게 될 경우에 만약에 이 네트워크에 체증이 생기면은 한없이 이 네트워크 수수료가 올라가는 뭐 그런 상황이 종종 있었고요. 또 그러다 보면은 네트워크 상에서 자기 거래가 처리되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든지 어떤 이런 유저 익스피리언스가 굉장히 안 좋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 측정하는 방식을 개선하고자 하는 것이 이아이피 일오오구의 주된 목적인데, 그래서 보면은 일단 블록 사이즈를 네트워크의 체증 정도에 따라서 유연하게 늘렸다 줄였다 하면서 조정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네트워크 수수료를 base fee랑 팁으로 두 가지로 나눠서 이 base fee 부분을 네트워크상에서 프로토콜이 네트워크 체증에 따라서 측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고 그의 일부가 소각이 되는 이런 내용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그래서 이 소각되는 부분, 이 부분 때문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더 가격에 이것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거라는 그런 이제 기대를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소각이 된다 한다고 해서 바로 이더리움의 공급 증가량이 마이너스로 돌아서는 것은 아닙니다. 이더리움의 공급 증가량이 마이너스로 돌아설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는 해요. 그렇지만은 자동적으로 되는 건 아니고, 그래서 어떤 시나리오가 일어나면은 마이너스로 돌아갈 것인지 이제 계산을 많이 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참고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네트워크 수수료가 소각이 일부가 소각이 되는데 에, 그러기 위해서는 소각되는 양이 많아야지 지금 현재 이더리움의 공급 증가율 또는 뭐 issuance rate, 발행 비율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인플레이션 레이트 이렇게도 얘기를 하죠. 이게 모두 다 같은 뜻입니다. 어, 전 여기서는 이제 공급 증가율이라는 단어를 제가 쓰겠는데, 에, 이 공급 증가율이 지금 현재 한 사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사 퍼센트 정도의 공급 증가율을 상쇄시킬 만큼 소각이 되려면은 수수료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야 되겠죠. 지금 현재 평균 수수료가 한 이십에서 삼십 gwei 정도인데 이 정도 가지고는 사 퍼센트의 공급 증가율을 상쇄시키지를 못합니다. 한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소각을 못 시키는 상황인 거고요. 네트워크 수수료가 백오십 gwei 정도 되면은 그러면은 이 사 퍼센트의 공급 증가율을 상쇄시킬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보다 어, 한 뭐 일곱 배에서 여덟 배 정도 올라야지 이제 상쇄될 수 있는 만큼의 수수료가 어, 생기는 거죠. 물론 과거에 에, 굉장히 체증이 심한 경우에는 이 수수료가 더 높은 수준까지 올라가기도 했는데 이제 이게 지속적으로 이제 이어졌을 때 에, 상쇄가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 어, 이제 진짜 본격적인 이더리움의 공급 증가율이 마이너스로 될 수 있는 그런 시기는 어, 아마 이더리움 이 점 영 업그레이드가 완성이 돼서 지금 현재의 작업 증명 방식에서 지분 증명 방식으로 넘어가면은 그 가능성은 훨씬 커질 것입니다. 그 타이밍이 한 어, 내년 초쯤으로 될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예상을 하고 있는데, 에, 그 이유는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피오더블유에서 피오에스로 넘어가는 거죠. 피오에스로 넘어가면은 연간 공급 증가율이 지금 현재 사 퍼센트였던 것이 영 점 사 퍼센트 정도로 떨어질 예상이에요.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일단 공급 증가율을 마이너스로 만들기 위해서 상승시켜야 되는 양이 굉장히 줄어드는 거고요. 사 퍼센트였던 것이 영 점 사 퍼센트로 된다는 거는 공급 증가율이 거의 구십 퍼센트 감소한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것은, 어, 이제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한 세 번 연속으로 일어, 일어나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triple halving이라는 그런 말도 지금 뭐 쓰이고 있는데, 어쨌든, 어, 피오에스로 넘어가면서 공급 증가율이 엄청나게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줄어든 공급 증가율을 상쇄시킬 만한 수수료가 나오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의 이십에서 삼십구 정도만 유지를 해도 괜찮은 겁니다. 그렇지만 사실상은 이제 피오에스로 넘어가게 되고 지금 현재 보면은 어 뭐 엔에프티나 디파이 이런 use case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트워크 상의 거래량도 많이 늘어나고 그러면 수수료도 지금 현재 한 이십에서 삼십구 레벨에서 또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거죠. 어 이제 그렇게 됐을 경우에 피오에스로 넘어가고 그래서 공급 증가율이 줄고 이더리움 네트워크 상에서의 거래가 활발히 더 일어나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더리움의 공급 증가율이 마이너스로 돌아서면서 그러면은 이더리움이 deflationary asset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나리오를 사람들이 다 머릿속에 그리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의 공급 증가율이 마이너스로 갈 거라는 얘기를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이틀 후에 있을 런던 하, 하드포크 바로 직후에 에, 이제 이더리움의 수수료가 낮아진다든지 아니면은 이더리움의 공급 증가율이 마이너스로 돌아선다든지 이런 건 아니고요. 어, 몇 가지 변수가 어, 있는 거고요. 그렇지만은 두 번째 이더리움의 공급 증가율이 마이너스가 되는 이러한 시나리오는 피오에스가 도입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는 내년 초 이후에는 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실 것은 이제 그 가격에 대한 부분일 텐데요. 어, 그러면 런던 하드포크 이후에 이더 가격이 뭐 떡상을 할 거냐? 뭐 이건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미 이더 가격은 요 과거 이 주 동안에 사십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보다도 훨씬 좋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 어찌 보면은 뭐 이 런던 하드포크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오른 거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고요. 근데 보통 많이 뭐 주식시장이나 이런 데서 보면은 buy the rumor, sell the news 뭐 이런 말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하드포크가 진행이 되면은 뭐 이익 실현이 좀 나오면서 떨어질 수도 있는 시나리오이고요. 어 뭐 저는 아시다시피 단기적인 가격 예측은 잘 안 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번 주에 있을 런던 하드포크 바로 직후에 단기적인 가격 움직임에 대해서는 저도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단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효율성을 높인다는 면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호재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 물론 리스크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더 채굴자들의 수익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던 네트워크 fee가 채굴자들한테 가지 않고 소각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더 채굴자들이 이탈할 수도 있다는 그런 우려도 있었죠. 근데 지금 현재 최근에 이 survey를 한 결과에 보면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남아있을 걸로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위험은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